자, 오늘은 덱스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덱스터라는 미국 드라마 제가 봤습니다. 일단은 넷플릭스를 통해서 시즌 8까지 다 보게 됐고요. 덱스터가 어떤 영화냐면 일단은 시즌 8까지 있어요. 시즌 8까지 있는데 시즌 1부터 시즌 8까지 한 12회씩, 12회씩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요. 재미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 주인공 덱스터입니다. 이 사람은 혈흔 분석학자예요. 그래서 경찰에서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같이 출동해서 혈흔을 분석하는 거죠. 하지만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의 이 살인을 목격하고 기억은 못하는 것 같지만은 그 충격에 의해서 살인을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살인을 하게 되는 그런 성향을 가진 인물입니다. 청소년 관람 불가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적혀 있듯이 미결 사건 범인 킬러로서 이중생활을 하는 법의학자 덱스터 모건 새로운 연쇄살인범을 만나고 매 시즌마다 살인범들 다양한 유형의 살인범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살인범들과 덱스터의 이야기가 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상당히 좀 스릴 있게 잘 구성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근데 볼만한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결국 이 주된 이야기는 덱스터라는 주인공과 그리고 수많은 킬러들 이 대결입니다. 하지만 이 덱스터 주변에는 상당히 많은 인물들이 있죠. 와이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동생도 있고요. sister도 있고요. 이 아들도 나중에는 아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많은 이야기들에서 펼쳐지는데 스릴 있고 재밌고 추천할 만한 미드인 건 확실합니다. 자, 덱스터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 안 보신 분들 있으면 혹은 CSI나 이런 류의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덱스터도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